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히브리서 4장 12절에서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57면에 있습니다. 다 찾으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시기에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우리에게 있는 대제사장은 우리의 연약함을 동정하지 못하실 이가 아니요 모든 일에 우리와 똑같이 시험을 받으신 이로되 죄는 없으시니라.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우리 박상혁 집사님하고 임미양 집사님이 부부예요. 네, 찬양을 잘 불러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특별한 찬양 때 이렇게 부부가 아니면 가족이 와서 찬양하면 참 좋겠다. 이번 기회를 통해서 새로운 그 찬양을 잘하는 분들 또 가족들을 이렇게 발견하게 되어져서 아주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세상의 모습은 그렇게 유쾌한 것 같지는 않습니다. 아니, 오히려 참 답답하다라고 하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물론 with 코로나 시대이기 때문에 웬만하면 다 받아들여야 된다라고 하지만 이해 안 되는 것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이해가 안 되는 정도에서 벗어나서 말도 안 되는 가치들이 진리인 양 판을 치고 그 가치가 세상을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세상에 믿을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정치, 경제, 문화, 복지, 부패하지 않은 곳이 없고 오히려 정직하게 그리고 소신 있게 살아가는 사람들이 피해를 보고 핍박을 받으며 살아가는 것이 지금 세상의 모습입니다.
오늘날 수많은 정치인들이 또 경제인들이 아니면 유명 인사들이 자신이 맞다라고 자신을 따를 것을 요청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왜 세상은 점점 나아지기보다는 더 무너져 가고 있는 것인가요? 왜 고장나버린 시계처럼 더 혼란스러워만 가는 것일까요? 그 이유는 간단합니다. 세상이 외치고 있는 진리라고 하는 것, 그리고 그 정답들은 자신들이 그린 그림만이 진리라고 하는 착각 속에 빠진 사람들이 정권을 잡고 있고 경제를 장악하고 있어서입니다. 왜 이런 현상이 벌어질까요? 저는 성경 속에서 그 답을 찾아봤습니다. 그랬더니 이사야서 53장 6절에 답이 있더라고요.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제멋대로 살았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우리가 잘 아는 대로요, 양이라고 하는 동물은요, 혼자서 살 수 없습니다. 목자가 있어야 합니다. 누군가의 도움이 있어야 되고요, 가르침이 필요한 존재가 양이라고 하는 동물입니다. 그런데 이 양이 가끔가다 자기가 양이라는 신분을 입고 목자인 줄 압니다. 그래서 어떤 길을 개척하려고 하다가 길을 잃어버리는 경우가 허다합니다. 제가 집에서도 개를 키우고요, 지금 목회실 옆에서도 개를 키우고 있는데 가끔 가다가 괘씸할 때가 있습니다. 언젠가 하면 이쁘다 이쁘다 하니까 자기가 사람인 줄 압니다. 자기가 개라고 하는 신분을 망각하고요, 마치 자기를 사람 대접 안 해준다라고 투정을 부리는 경우를 보게 됩니다. 아무리 좋은 개인들, 개는 개입니다. 개 이상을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인간은요, 하나님 앞에서 모두가 양인 것을, 하나님 앞에서 무력한 양인 것을, 자, 그런데 이 양이 자기가 양인 줄 모르다 보니까 내가 뭐든지 할 수 있다라는 착각 속에 그리고 행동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곧 질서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생명입니다. 그런데 인간은 말씀이 아닌 자신이 만든 질서와 자신이 만든 생계수단으로 살아가기를 시작을 한 겁니다. 이것이 바로 비극의 시작이자 세상이 고장나 버리게 된 결정적인 단서입니다. 자, 그런데 세상에서는 이 고장의 원인을 말씀 속에서 찾아야 되는데 세상에서 찾아보려고 노력을 합니다. 이러다 보니까 수많은 사람들이 써낸 책, 논문, 미디어를 통해서 잘 살 수 있는 방법을 제시합니다. 그리고 사람들은 그 방법을 듣고 동요합니다. 그런데 그 방법들이 효력이 있는 것인가요? 예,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 거 맞습니다. 근데 그 효과라는 것은 너무나도 단편적입니다. 자, 이 단편적인 이것이 어떻게 정답이라고 진리라고 이야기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진리라고 하는 것은요, 정답이라고 하는 것은요, 모든 이들에게 동일한 효과를 나타내야 그것이 진리고 그리고 정답입니다. 그런데 유일하게 세상 모든 이들에게 동일하게 적용되며 동일한 효과를 나타내는 것이 있죠. 무엇입니까? 바로 성경 말씀입니다. 성경 66권입니다. 성경 1189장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자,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요, 이 땅을 창조했고요, 지금 이 순간에도 말씀이 있는 곳에 질서가 있고요, 말씀이 있는 곳에 생명이 있고요, 말씀이 있는 곳에 성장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아멘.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지금 한 번도 경험해보지 못한 2021년도를 맞이했고요, 벌써 셋째 주일을 지내고 있습니다. 자, 늘 그랬죠. 우리는 주일이 되게 되면 하나님의 성전에 모여서 1부, 2부, 3부, 4부, 5부, 6부 예배 시간을 거쳐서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렸고요, 3, 3, 5, 5 짝을 지어서 식사를 하고, 그리고 교제를 통해서 우리의 신앙을 점검하곤 했습니다. 그런데 지금 현재는 어떤가요? 모든 것이 올스톱이 된 채에 집에서 온라인을 통해서 지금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삶의 자리도 같습니다. 답답한 마스크는 벌써 쓴 지가 1년이 다 되어가고 있고, 경제는 무너져서 생계는 점점 힘들어 가고 있습니다. 코로나 방역을 이유로 식당이, 카페가, 헬스장이, 노래방이, 스키장이 영업 제한을 받았습니다. 여기저기서 못 살겠다고 아우성치고 단체 행동을 하기를 시작을 했습니다. 그 중에서도 더 가혹한 것은 교회입니다. 좌석수에 상관없이 20인 이하만 예배를 드리라고 하는 겁니다. 이 넓은 공간에 지금 1200석이 넘는 우리 교회도 20명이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어제 정부 발표에 의하면요, 내일부터는 식당이나 카페나 헬스장이나 노래방, 그 외 많은 곳에 이제 제한을 완화한다라고 하는 발표를 하면서 교회도 좌석수 10% 이내에 제한을 한다. 10%까지 예배를 드려도 좋다.
굉장히 큰 인심을 쓰는 것처럼 발표를 했습니다. 여러분, 쇼핑몰을 가보셨나요? 아니면 대형 식당에서 식사를 해보신 적이 없으십니까? 지하철을 타보셨나요? 아니면 대형 병원을 가보셨습니까? 미어 터집니다. 앉을 자리가 없습니다. 대기 장소도 없을 정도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요, 그곳에서는 확진자가 단 한 명도 나타나지 않습니다. 놀라운 일이죠. 놀라운 일이죠. 지금 현재 우리 교회는요, 식사도 안 하고 있습니다. 소그룹 모임도 안 하고 있습니다. 근데 왜 교회를 제한하는 걸까요? 이 텅텅 빈 공간을 왜 제한하는 것일까요? 왜 10%로 제한하는 것일까요? 저는 이런 면에서 교회 목사로서 화가 납니다. 교회가 이렇게 불합리한 상황에 있음에도 정부에 있는 또 집권단에 속한 국회의원들 중엔 장로도 있을 것이고 권사도 안수집사도 집사도 있을 것인데 그 중에 누구 하나 이건 불합리하다라고 외치는 사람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 혼란스럽습니다. 속이 상합니다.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서강의 지체는 흔들리지 않는, 신앙에 있어서는 흔들리지 않는 믿음의 거장들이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서요, 말씀이 왜 정답인지에 대해서 또 말씀대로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떤 축복이 준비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려고 하는데요. 말씀을 회복해서 성도로서 이 세상을 향해서 정답을 제시하며 살아가는 귀한 인생들이 다 되어지기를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자, 그렇다면 말씀이 정답인데 왜 말씀이 정답일까? 첫 번째는요, 이 말씀은 살아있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아멘.
말씀은 살아있기 때문이다.
아멘.
여러분, 이 땅은요, 하나님 말씀으로 창조되었습니다.
아멘.
자, 이 말인즉 창조 이전에 말씀이 있었다는 뜻이고요. 또 세상의 시작이 말씀으로 시작되어졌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요한복음 1장 1절 이하를 보세요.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아멘.
여러분, 말씀에 근거해 보세요.
하나님은 살아 역사하십니다.
아멘.
하나님은 생명의 시작이자 주인이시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아멘.
자, 오늘 읽은 성경 본문 12절 전반부를 보세요. 이런 말씀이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그렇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은요, 어떻습니까? 이 우주 만물을, 천지를 창조하셨을 뿐만 아니라 오늘도 온 우주를 운행하시고 오늘 지금 내 삶에, 우리 가정의 삶에, 우리 교회 삶에 개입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아멘.
이것이 바로 성도인 우리가 처음 하나님을 만났을 때, 아, 하나님은 그런 분이시군요 라고 하는 것을 인정하고 믿어야 하는 것이 바로 진리라고 하는 것이죠. 저는 지난주 설교에서 베드로의 고백을 살펴본 적이 있습니다. 처음 만났던 예수님 말씀을 믿고 그물을 던지기 쉬웠겠습니까? 밤을 지새워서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려 했었지만 고기를 잡지 못해서 허탈에 빠졌을 때 예수님이 찾아와서 하신 말씀, 깊은 곳에 그물을 내려 고기를 잡으라는 말씀을 듣고, 선생님, 내가 어부 생활을 1, 2년 한 것이 아닙니다. 10년, 20년 한 것이 아닙니다. 오랫동안 했는데, 그렇게 노력을 했는데 고기를 못 잡았는데 이게 가능하겠습니까? 깊은 곳에 그물을 내린다고 가능하겠습니까? 라고 반박하고 그것을 실천하지 않았다라고 하면 베드로에게서는 평생 기적이라고 하는 단어는 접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구약시대에 등장하는 노아는요, 이보다 더 황당한 하나님 말씀을 듣죠. 높은 산 꼭대기 위에서 방주를 만들라라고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노아는 사람들의 수군거림에 상관없이 순종했더니 온 세상을 뒤엎었던 홍수 속에서도 노아와 그리고 그의 가족들은 살아났습니다. 아브라함도 그랬지요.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동안 안락하게 살았던 자기의 본토 고향 친척 아비 집을 떠났더니 믿음의 조상으로 우뚝 서게 되었습니다. 그뿐이 아닙니다. 이삭이, 야곱이, 요셉이, 모세가, 그리고 베드로가, 요한이, 마틴 루터가, 존 칼빈이, 요한 웨슬레가, 수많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그것을 경험했습니다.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은 활력이 있습니다.
아멘.
여러분 집에서 성경을 읽으시잖아요. 집에서 성경을 읽다가 부딪히는 말씀, 이걸 레마라고 그러잖아요. 부딪히는 말씀, 아! 할 때가 있습니다. 찬송을 부르다가 레마로 부딪힐 때가 있어요. 설교를 듣다가 레마로 부딪힐 때가 있어요. 2021년 말씀 뽑기를 통해서 레마를 접하게 했습니다. 자, 하나님 말씀이 내게 부딪혔다. 하나님 말씀이 내게 부딪혔다라고 하는 것은 무슨 말인지 아십니까? 하나님의 간섭함이 시작되어졌다는 거예요.
아멘.
하나님이 본격적으로 내 삶에 개입했다라고 하는 사인입니다.
아멘.
이때 내가 해야 될 일이 무엇인가요? 아, 하나님 말씀은 오늘도 살아 역사하시는구나.
아멘.
말씀이 정답이구나 느끼는 겁니다.
아멘.
그리고 뛰어가는 겁니다.
아멘.
뛰어가면 어떻게 될까요? 그 순간부터 삶의 방향이 달라집니다.
아멘.
삶의 의미가 새롭게 되어지는 것이지요.
아멘.
두 번째로 말씀이 정답인데요. 말씀이 정답인 이유가 뭘까요? 예, 말씀은 모든 것을 판단하는 기준이 되기 때문입니다.
아멘.
말씀은 모든 것을 판단하는 기준입니다. 자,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니까 어떤가요? 기준이라고 하는 것이 참 필요하구나 라고 하는 것을 많이 느낄 것입니다. 기준을 통해서 질서라고 하는 것이 세워지고요. 기준을 통해서 선과 악을 구분짓게 되고요. 기준을 통해서 사회의 여러 가지 밸런스를 맞춥니다. 자, 근데 우리 삶에 있어서도요, 이런 기능을 해주는 것이 있어요. 무엇입니까? 바로 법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법입니다. 자, 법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안전을 보장받기도 하고요. 또 악이 어느 정도 제어되기도 합니다. 자, 그런데 문제는요, 이 세상의 법이라고 하는 것이 완벽하냐? 그렇지 않아요. 허점과 빈틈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자, 똑같은 사건이에요. 똑같은 사건인데 어떤 사람이 검사를 하느냐, 어떤 사람이 판사를 하느냐에 따라서 똑같은 사건인데 판결이 다르게 나더라고요. 때로는요, 죄가 죄로 결말이 나지 않기도 하고요. 반대로요, 누명을 쓰게 되어서 범법자가 되기도 합니다. 자, 그렇다면 이 험한 세상에 우리는 무엇을 믿고 무엇을 기준으로 삼아야 될까요? 세상 법도 믿을 수 없다라고 하면 우리는 무엇을 기준으로 삼아야 될까? 다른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성경 66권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12절 이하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더라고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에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며 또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는 하나님 지으신 것이 하나도 그 앞에 나타나지 않음이 없고 우리의 결산을 받으실 이의 눈앞에 만물이 벌거벗은 것 같이 드러나느니라.
아멘.
자, 세상에서는 검사에 따라서 다르게 조사되어지고요, 판사에 따라서 다르게 판결이 되어지지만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는요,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는요, 나의 모든 것이에요. 너의 모든 것이에요. 우리의 모든 것이 드러나지 않는 것이 없다라고 하는 이야기입니다. 이 성경을요, 카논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카논이라고 하는 말은 척도란 말이에요. 곧 기준이 된다라고 하는 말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기준이 되어지는 하나님의 말씀이 비춰지는 곳에는, 하나님 말씀이 비춰지는 곳에는 선과 악이 아주 명확하게 구분되어지고요, 생명과 죽음이 정확하게 선언되어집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이 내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이 내 생각에 들어오게 되어지면요, 이전에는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되어진 것들이 아, 이것이 잘못된 것이구나, 내가 죄인이었구나 라고 하는 것을 자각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본문 12절 중반에 등장하는 말씀 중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마음의 생각과 뜻을 판단하나니. 자, 여기에서 이 판단이 뭔지는 우리는 다 알잖아요. 근데 여기서 판단이라는 단어의 원문에 잠깐 멈춰서 생각해 볼 것이 있는데, 여기서 만나는 판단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판단과는 조금 달라요. 여기서 말하는 판단은요, 선이냐 악이냐, 선이냐 악이냐를 구분짓는 기준이라고 하는 의미보다는요, 돌봐준다, 지켜준다, 지도한다 라는 뜻이 담겨져 있는 말씀이에요. 자, 무슨 말이냐면요, 성경이라고 하는 것은요, 성경은 우리의 선이냐 악이냐, 선이냐 악이냐만을 구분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옳은 길로 갈 수 있도록 우리를 인도해주고 우리의 삶을 지켜주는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선이냐 악이냐라만 구분하는 것이 아니라 그걸 넘어서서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인가 라고 하는 길을 안내해 준다라고 하는 거죠. 자, 그런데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였던 지도자들 있잖아요. 그 유대인들은요, 이 하나님의 말씀, 율법을 오해했어요. 일반 사람들이 오해하는 것처럼 유대인들도 율법을 오해했어요. 그죠? 율법은 선과 악을 구분짓는 기준이구나, 척도구나 라고 하는 것만 생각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용서라고 하는 것은 받아들일 수 없었어요. 사랑이라고 하는 것이 받아들일 수 없었어요.
오직 정죄하는 것, 심판의 용도로만 사용되어진 거예요. 그래서 저들은 그 율법을 더 효율적으로 관리하기 위해서 세부 조항을 만들기를 시작을 한 겁니다. 결국 그 조항에 걸려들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아 죽어야 된다라고 하는 결론을 유대인들이 내게 된 것입니다. 자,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은 잘 기억하십시오. 하나님의 말씀은요, 사람들을 정죄하기 위함이 아니에요. 사람을 정죄하기 위함이 아니라 성경은 사람을 살리기 위한 도구예요.
아멘.
죽이는 도구가 아니라 살리는 도구라고 하는 얘기예요. 바라기는요. 그렇기 때문에 시간이 있을 때마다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을 좀 더 가까이 함으로 인해서 삶의 기준과 방향을 잘 정하심으로 하나님 원하시는 옳은 길을 뚜벅뚜벅 걸어가는 은총이 있어지기를 원합니다.
아멘.
자, 마지막으로 왜 말씀이 정답이냐? 왜 말씀이 정답이냐? 예, 은혜의 보좌 앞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기 때문이래.
아멘.
우리를 하나님의 은혜의 보좌로 인도해 주기 때문에 이 말씀이 정답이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아멘.
영국에서 출발해서 미국 가는 여객선을 탄 한 청년이 있었습니다. 그 청년은 아주 가난했지만 미국만 가기만 하면 일자리가 있고 미국만 가면 내 인생의 판도가 달라질 수 있지 않겠는가라는 생각을 들어서 자기 전 재산을 털어서, 가난했지만 전 재산을 털어서 미국을 가는 여객선 표를 샀어요. 그 드디어 배에 탔습니다. 자, 미국으로 가는 길이 짧지 않잖아요. 그건 한 달 이상을 가야 되는 긴 항해였는데 배가 고팠어요. 배가 고팠지만 여객선 안에 가는 식당에 가려면 돈이 드는데 돈이 없어서 그런 미리 준비해간 비스켓을 먹으면서 한 달을 버텼어요. 얼마나 힘들었을까? 얼마나 배고팠을까? 이제는 더 이상 버틸 힘이 없어서 힘을 내어서 그 식당 지배인을 찾아갔어요. 그리고 하소연해요. 내가 비스켓 먹고 이렇게 오래 살더니 더 이상 견딜 수가 없습니다. 남들이 버린 거 못 먹는 음식이라도 주시면 내가 그것을 먹고 힘을 내겠습니다. 그 대신 내가 하라는 것, 식당에서 하찮은 일을 내가 다 할게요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그때 그 지배인이 깜짝 놀란 눈을 뜨면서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당신이 이 배를 탈 때 구입하신 승선표에는 선내의 모든 식사와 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권한이 있는 표입니다.
그 사실을 몰랐습니까? 아니면 잊은 겁니까? 여러분, 우리가요, 하나님 말씀을 믿고 하나님 말씀을 내가 살아가는 삶의 기준으로 삼고 말씀을 따라 살겠다, 이젠 하나님의 아들로 살겠다라고 결단하는 순간부터요, 새로운 인생이 출발되어지는 거예요. 이전 인생이 아니에요. 새로운 인생이 출발되어지는 거예요.
아멘.
주님을 나의 구주로 믿기 전에 나는 나도 모르는 사이에 사단의 종이었단 말이죠. 사단의 종이었던 내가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고백한 순간 나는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어요.
아멘.
그 순간부터 나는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되어졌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나의 need를 당당하게 요청할 수 있는 자격이 생겨진 것이죠.
아멘. 아멘.
그뿐이 아니에요. 그 순간부터 with God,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믿는 순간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언제까지?
아멘.
하나님 나라에 갈 때까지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는 축복권을 얻게 되어진 것이라고 하는 거죠.
아멘.
그런데 하나님이 나와 함께하셔, with God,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기억하고 산다라고 하면 세상에서 좀 힘들어도 코로나 때문에, 아니면 직장 문제 때문에, 아니면 그 어떤 것이라도 억압이 온다 할지라도 우리가 싸워 이길 수 있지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을 잊어버린다면 우리는 그저 먹고 사는 문제로 진땀을 뺄 것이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생각조차 하지 않고 엎드려서 울고만 있을 것이다라고 하는 거예요. 자, 이스라엘 백성들 보세요. 애굽에서 430년 동안 종살이 했잖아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430년 종살이 할 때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지를 못했어요. 말씀을 들을 데가 없었어요. 그런데 모세가 나타났잖아요. 모세와 함께 광야 생활 40년, 얼마나 척박했어요. 얼마나 힘든 곳이었어요. 풀 한 포기 나지 않는. 그럼에도 불구하고 모세를 통해서 저들이 하나님 말씀을 들었어요. 430년 동안 듣지 못했던 하나님 말씀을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 말씀을 들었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자, 하나님 말씀을 들은 결과가 뭐예요? 그 어려운 와중에서도 무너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무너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결국 그들은 어떻게 됐나요? 하나님과 동행함으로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에 입성하는 은혜를 입게 되었다.
아멘.
여러분, 2021년을 지날 때, 아니 평생을 살면서 꼭 기억하셔야 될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은 오늘 살아가는 우리에게 말씀을 통해서 만나주신다는 거예요.
아멘.
네? 말씀을 통해서 만나주시고 말씀을 통해서 동행해 주실 뿐만 아니라 적절한 때에 가장 필요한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이시다라고 하는 얘기예요.
아멘. 아멘. 아멘.
16절에 보니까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긍휼하심을 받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를 얻기 위하여 은혜의 보좌 앞에 담대히 나아갈 것이니라.
아멘.
이 말씀을 맺으려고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 말씀은 그렇습니다. 하나님 말씀은 지금도 살아있고요.
아멘.
생명력 있는 진리의 말씀입니다.
아멘. 아멘.
그러기에 매일매일 성경을 읽으셔야 합니다. 매일매일 성경을 읽으셔야 됩니다.
아멘.
교회에 있는 대로 매일 성경 큐티를 하셔야 합니다. 가정예배소를 통해서 가정에서 매일매일 예배를 드리셔야 합니다.
아멘.
왜냐하면 말씀이 기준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말씀이 우리 삶의 기준이기 때문입니다.
아멘.
말씀을 기준으로 삼고 살아야 우리는 하나님이 동행해 주심을 느끼고 은혜의 보좌 앞으로 인도해 주심을 실감할 수 있게 되어집니다.
아멘.
세상에 많은 소리가 있습니다. 웬 소리들이 그렇게 많은지 몰라요. 여기저기서 정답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여러분, 세상 소리가 정답이 아니라 말씀이 정답임을 기억하고 말씀을 붙들고 살아 승리하는 은혜가 있어지기를 살아 역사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